제사상 앞에 앉을 때 문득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? 과연 돌아가신 조상님이 지금 이 자리에 오셨을까 하는 궁금증 말입니다. 오늘은 조상님이 제사 자리에 함께 하셨는지 알 수 있는 세 가지 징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불빛의 반응입니다. 평소와 다르게 향불이나 촛불이 갑자기 흔들리고 불꽃이 고요하지 않다면 그 순간 조상님의 기운이 머문 것이라 믿어왔습니다. 두 번째는 방 안의 온기와 냉기 변화입니다. 아무도 문을 열지 않았는데도 갑자기 공기가 차가워지거나 반대로 따스해지는 느낌을 받는다면 그건 보이지 않는 손님이 찾아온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황금 복두꺼비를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고 마지막까지 꼭 확인해 보세요. 세 번째는 제사상 위 음식의 미묘한 변화입니다. 색이 바뀌거나 모양이 달라 보이는 순간이 있다면 조상님이 음식을 맛보러 오셨다는 의미로 해석합니다. 이 세 가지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조상님과의 교감 방식입니다. 구독자님은 제사 중에 특별한 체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?